A가 삼십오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 A와 함수, 사 차 함수에 대하여 지엑스를 에프엑스 빼기 A의 절대값이라고 할 때, 자, 이거, 이거 보겠습니다. 지엑스 특징을 보면요. 에프엑스가 있어요. 에프엑스가 예를 들어서 보면 이런 함수가 있다고 볼게요. 삼 차 함수. A를 뺐습니다. 이게 만약에 X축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다 그릴까요? 자, 이렇게 있을 때 A를 뺐죠. 자, 여기가 A라고 할게요. 이렇게. 이 함수에서 A를 빼면 A 요 길이만큼 이렇게 내린 거예요. 요 함수를 자, Y축 방향 마이너스 A만큼 평행 이동시켰죠. 평행 이동시켜서 이쪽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겁니다. 이렇게. 그런데 이걸 어떻게 볼 수 있냐면요. 그냥 요 A가 X축으로 바뀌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에프엑스 빼기 A 하면은 요 A가 X축이 된다. 이런 그래프다. 그 상태에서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이 아래쪽 부분이 이렇게 접어서 올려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가 X축이 되는 겁니다. 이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가는요. 지엑스의 그래프와 직선 Y는 B가 서로 다른 네 개의 점에서 만난다고 그랬고요. 또 지엑스 마이너스 B의 절대값, 이거 원리 똑같죠? 미분 가능하지 않은 실수 X의 개수는 네 개이다 그랬습니다. 먼저 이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해서 영 되는 거 찾아보면요. 마이너스 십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 영 되는 거야. 자, 십이 엑스로 마이너스 십이 엑스로 묶어볼까요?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 여기 영 되는 게 영 하나 나오고요. 이거 인수분해 보면 일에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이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영, 이 이렇게 세 개가 나옵니다. 요 값들 대입해서 찾아보면요. 마이너스 일일 때 구, 영일 때 사, 이일 때 삼십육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올라갔다가 여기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여기 이제 요 지엑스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삼십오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예요. 그러니까 일부터 만약에 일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이 아래쪽, 아래쪽을 절대값 때문에 접어 올립니다. 자, 여기 A가 되면 여기가 다시 X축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면서 접어 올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그릴까요? 이렇게. 자, 이런 경우 Y는 B가 서로 다른 네 개의 점에서 만나는 걸 찾아보면요. 자, 맨 처음에 이거는 맨 처음에 두 개이고요. 이렇게 요 사이 이렇게 되면은 하나, 둘, 셋, 네 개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갈 때는 다섯 개가 되고요. 그 위에는 좀 많아지다가 여기서 다섯 개 되고, 여기 요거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되겠죠. 여기가 계속 네 개, 네 개, 네 개 되고, 그 위로 올라가면 세 개, 두 개. 이런 것만 가능합니다. 그리고요, 요 B를 기준으로 또 접어 올렸을 때 미분 가능하지 않은 x의 개수는 네 개가 돼야 돼요. 그럼 접어 올리는데요. 일단 맨 처음에 여기 기준, 요거, 요거는 미분 불능이죠. 원래 지금 지함수가. 이건 접어 올려도 당연히 미분 불능이 될 거고요. 지금 요 아래쪽에 선이 그어지면은 뾰족한 지점이 지금 요, 요, 요쪽 확대해 보면 좀 이렇게 되는데, 이거 접어 올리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 점과 요 점이 미분 불가능한 점이 생겨요. 여기서 요 점과 요 점 두 개, 그리고 여기도 요 점과 요 점. 그래서 미분 불가능한 점이 여섯 개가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다 미분 불가능한 지점이 생겨요. 네 개. 기존에 여기 두 개 있었죠? 아까 두 개 있고 네 개. 여기도 네 개에 기존에 두 개. 다 여섯 개씩 생겨요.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그래서 이걸 만족하지를 않습니다. A가 일, 이, 삼은 다 상황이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가 되는 경우 볼게요. 사가 되면 이렇게 되고요. 아랫부분 접어 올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위에는 그대로. 여기 미분 가능 되겠고요. 이렇게. 자, 가조건에서 y는 b가 교점이 네 개 돼야 됩니다. 맨 처음 여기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나오고요. 그 위로 올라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다음 요점 지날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 위로 올라가야지. 이렇게 돼야지 교점이 네 개 나오겠네요. 그렇죠? 쭉 해서 요거는 교점이 세 개니까 여기 전까지 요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이때 요 나조건 미분 불가능한 거 보면요. 기존에 요 점에서 미분 불가능했죠. 그 접어 올려도 미분 불가능할 거고요. 자, 요 지점에서 이렇게 접어 올려지기 때문에 요 지점들 미분이 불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총 여섯 개. 그죠? 이것도 하나, 둘, 셋, 네 개, 두 개니까 이것도 여섯 개. 그래서 이것도 만족하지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A가 계속해서 키워가면서 요 두 조건 만족하는 거 찾는 거예요. 자, A가 오일 때. 자, 오일 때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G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접어 올리니까 이렇게 되겠죠. 요걸 좀 특징을 잡아보면요. 어차피 B에서 이제 네 개의 점에서 만나야 되고요. 그렇죠? 미분 가능하지 않은 실수 X 개수가 네 개가 나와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 볼 때 벌써 이 자체가 미분 불가능한 점이 벌써 네 개가 나왔죠. 네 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B를 걷을 때, 이렇게 B를 걷을 때, 이렇게 선을 걷을 때 B 교점이 네 개 나오면서 나머지는 미분이 다 가능해야 돼요. 근데 예를 들어 이렇게 선을 그으면은 이제 이런 데는 접어 올려도 미분 가능하겠지만 여기서 불가능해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네 개가 선을 그었을 때 다 미분이 가능하게끔 하는 그런 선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존재하지가 않고요. 조금 더 키우면은 요, 요 지점이, 요 지점이 요렇게, 여기까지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그만큼.
자, 이것도 어차피 존재하지가 않죠. 벌써 네 개 나왔기 때문에 선 그어서 다 미분 가능해야 되는데 그런 선은 없습니다. 그리고 A가 좀 더 올라가면은 여기에 이제 구보다 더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이런 경우도 벌써 네 개 나왔죠. 미분 불가능한 점이 네 개. 그리고 B를 그으면 어차피 여기하고 여기는 미분 불가능이 생길 거잖아요. 그쵸? 두 개는 생기기 때문에 네 개가 훨씬 넘어가죠. 즉 여기 보니까 여기 두 개는 꼭 생기기 때문에 이쪽에서 미분 불가능한 점이 두 개만 존재해야 되겠네요. 일단은 두 개 이상 나오는 것들은 다 불가능합니다. 자, 그럼 A를 올려서 여기 구 되는 지점, 여기도 좀 특이점이니까 이때 보겠습니다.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지겠죠. 이렇게 떨어, 여기는 이제 미분 가능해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때는 미분 불가능한 지점이 여기 두 개 나왔죠? 그럼 B선을 그었을 때 두 개만 미분 불가능한 지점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서 교점은 네 개가 됩니다. 네 개인 게 지금 여기는 세 개고요. 위로 올라가면 많아지고, 그 다음에 요거 지날 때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돼야지 교점이 네 개 되겠네요. 그리고 요 점 전까지. 자, 여기 지금 네 개고 위로 올라가면 이제 교점이 두 개밖에 안 되죠. 자, 여기인데 여기는 미분 불가능한 점이 네 개가 더 생기죠. 기존에 있던 거 두 개, 네 개, 이거 여섯 개, 여섯 개. 이것도 만족하지를 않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해서는 어차피 이게 합을, 값을 구하라고 했죠. 값을 구하라는 거는 딱딱 결정이 되기 때문에 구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 나오진 않을 거예요. 뭐 딱 대칭 해가지고 또 값이 일치되는 그런 식으로 나올 텐데 일단은 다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일 때 접어 올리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자, 미분 불능인 지점 일단 두 개 생기고요. 자, B 교점이 네 개 돼야 돼요. B를 그으면 네 개 되는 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갖는 경우. 자, 이거 가능하고요. 근데 여기는 다 미분 불능인 게 네 개 생기니까 총 여섯 개가 생기죠. 이거 안 되고요. 이렇게 요점 지날 때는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안 되고요. 위로 올라가도 많아지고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안 되고, 요 사이로 지나가면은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 되긴 되는데 다 미분 불능인 지점이 생기죠. 이것도 여섯 개 그럼 안 되고 그 위로는 교점이 없습니다. 네 개짜리가. 이런 모양도 안 나와요. 조금 더 올리다 보면은 요게 요거랑 높이가 같아질 수 있겠죠. 이렇게 같은 높이까지, 여기는 아니지만 어. 이렇게 같은 높이까지 올라가는 경우. 자, 요 경우를 보겠습니다. 자, 일단 미분 불능인 지점 여기 두 개 나오고요. 교점 네 개, 네 개 되는 게 이렇게 되면 교점이 네 개죠. 네 개인데 다 미분 불능이 되기 때문에 네, 미분 불능이 여섯 개 나옵니다. 안 되고요. 교점 네 개짜리가 또 가다 보면은 여기 많고요. 여기 지금 일치되죠. 이렇게. 자, 이렇게 지나면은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 나오고요. 요거는 접어 올려도 미분 가능이죠. 이것도 미분 가능. 미분 불능인 점이 여기 두 개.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네 개 나오죠. 자, 이 모양이에요. 지금 이거 하나 찾았습니다.
그러면 A 값 구해보면요. 아까 요 점이 접어 올려서 일로 간 거죠. 마이너스 사와 삼십육의 중점이 여기 돼요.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A 값은 이십이고요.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가 다시 X축이 되는 거예요. X축이 되고 그 다음에 요 값이 여기서부터 올라간 값이 B 값입니다. 그래서 이십에서 삼십육까지 되니까 요 B 값은 십육. 그래서 A, B 더하면 답은 삼십육이 되겠네요. 답은 나왔으니까 이거 하나 답이 될 거고요. 한번 더 올려가 보면서 또 나오는 찾아볼게요. 자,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이 부분이 여기보다 좀 더 위로 튀어 올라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좀 더 위로 이런 모양. 자, 이때도 미분 두 개 불가능한 거 있고요. B가 이렇게 네 개가 교점이 생겨요. 그럼 미분 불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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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능. 두 개 더 있으니까 여섯 개가 불가능하고요. 자, 계속해서 여섯 개씩 불가능하고요. 자, 위로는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는 안 되겠죠? 그다음에 여기 지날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것도 안 되고요. 요 점 지날 때는, 요 사이로 지날 때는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사이는 네 개가 되긴 되지만 여기 다 미분 불가능한 지점. 그래서 이것도 여섯 개. 안 되겠죠? 위로도 없죠. 그리고 이제 올라가서 요 점이 여기랑 같아지는 거. 이렇게 올라가서 만약에 이렇게 같아지는 거예요. 자, 이 경우도요. 여기 두 개 일단 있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교점인데 다 미분 불가능하기 때문에 불가능한 점이 여섯 개 나오고요. 여섯 개 나오고, 자, 여기 이렇게 지날 때요. 이렇게 지나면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 나왔죠? 여기 미분 가능, 여기서 불가능, 미분 가능, 불가능. 그래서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하나, 둘, 셋, 네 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모양이 되는 거예요. 또 생겼네요. 이때 이제 A 값, 대칭 가운데 있는 A 값을 구해보면요. 지금 요 점이, 요 점이 대칭에서 일로 간 거죠? 막 구와 삼십육의 중점, 두 개 더하면 사십오. A 값이 이로 나누면 이분의 사십오가 됩니다. 근데 요거는 여기 자연수 조건, 요거에 만족하지 않네요. 그래서 요거는 자연수 조건 때문에 안 됩니다. 그리고 더 올라가면, 자, 계속해서 이제 여기는 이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때 B를 그려보면요, 교점 네 개 생기는 것이 여긴데 다 미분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다 여섯 개씩 생기고요. 여기는 교점이 세 개밖에 안 되죠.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도 세 개, 요 사이로 지나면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인데 여기가 다 미분 불가능한 지점이라 미분 불가능한 게 여섯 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교점 네 개짜리가 없죠. 더 이상 나오지가 않네요. 그래서 아까 답이 삼십육이 하나만 나오겠습니다. 이상입니다.